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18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laughs> 아침인지 아닌지 참 애매한데요. 오늘도 시장이 퐁당퐁당 했죠. 전일 오르고 오늘 빠지고, 근데 생각보다도 많이 빠진 것 같진 않아요. 금리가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주식은 그런대로 잘 버틴 하루이다. 하지만 여러 코멘트를 보면 약간 부정적인 기운이 시장의 대세를 이룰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특히 엔비디아발 제재가 우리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잘 올라가다가 한 대 두들겨 맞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걱정이 앞서는 하루이다. 이제 시장의 관심은 기업 실적으로 가야 되는데 주요 기업들 18일 오늘 저녁에 이제 테슬라가 실적이 나오는데 테슬라부터 실적 발표가 새로운 브레이크 역할을 해줘야 될 것을 간절히 기도하면서 또 오늘 엔비디아발 금리 상승 이런 어떤 악재들을 잘 이기고 버티는 그러한 희망을 좀 가져보면서 오늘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금일 주가 추이를 보면 다우는 0.04% 상승, 나스닥은 0.25% 하락, S&P 500은 0.01% 하락. 이렇게 잘 올라가다가 이제 소매 판매 또 금리가 크게 오르면서 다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 보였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금리가 뭐 10bp 가까이 오르는 그런 상황, 그 다음에 소매 판매가 생각보다 더 강한 모습, 이런 두 악재, 또 엔비디아발 악재가 겹치고 겹치는데도 시장이 나름대로 잘 버텨줬다. 연준 이사들의 그 나름대로 코멘트가 시장을 좀 안정을 좀 시키고, 그리고 이발 전쟁에 바이든이 직접 이스라엘을 방문할 정도로 평화를 뭔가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들이 시장에 많이 좀 반영된 게 아닌가, 희석을 시켰던 게 아닌가, 악재를 그렇게 보는 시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좌우지간 오늘은 좀 부정적인 기운이 강한 그런 하루였다. 미국 시장은 이렇게 전망을 해보고 분석을 해보고 싶네요. 오늘 시장 키포인트는 3개인데 금리가 크게 오르고 소매 판매가 증가하고 중국 반도체 수출 규제가 추가로 강하게 나온 그런 모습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금리 한번 봅시다. 미 국채 2년짜리가 5.216까지 2006년 이후에 최고점을 기록해서 11.8bp나 올랐습니다. 아마 소매 판매가 좋으면서 금리가 더 오를 수 있다는 가능성에 이게 악순환으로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국채 10년짜리는 4.845, 14bp나 오르는 아주 뭐 놀라운, 아주 뭐 뭐라 그럴까요? 도저히 미국 시장에서 이거 이머징 시장도 아니고 미국 10년 국채가 14bp씩 하루에 오른 날이 나오는 그러한 놀라운 모습이 나타난 거죠. 20년짜리도 7.6bp, 30년짜리도 6.3bp 이렇게 해서 어떤 날은 WTI가 시장의 핵심 키포인트로 작용을 하고 어떤 시장은 또 금리가 시장의 핵심 키포인트로 작용하는 그러한 매우 불안정한, 뭔가 안정이 되지 못한, 예측하기가 너무 어려운 그런 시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금리가 크게 올랐다. 문제가 크죠. 네. 모든 것들의 자산 배분의 기본이 금리가 결정을 하는데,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소비를 감소시키고 기업들의 조달 비용을 증가시키고 경기를 침체로 몰고 가는, 금리가 오르는데 경기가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은 없는 거죠. 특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힘쓰고 있는 그런 성장주들이 크게 얻어맞을 가능성, 금리의 상승은 성장주의 쥐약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가 또 철커덕 걸려서 함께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미국의 소매 판매가 증가했다. 대체 소매 판매가 왜 증가했는지 한번 봅시다. 소매 판매 지수가 과열로 나타나면서 FOMC 금리 인상 우려가 다시 대두되고 있다. 18일 뉴욕 증시에 따르면 미국 상무부는 9월 소매 판매가 7,049억 달러로 전월비 0.7%나 증가를 했죠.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든지 예상 전문가들은 0.2% 정도로 상승할 거로 봤는데 0.7%나 상승을 했다는 거죠. 지난 8월 소매 판매 증가율이 당초 전월 대비 0.6에서 0.8로 또 상향 조정이 된 상태인데, 여기에 또 전문가들의 예상을 다르게 웃돈 수치가 나온 거죠. 9월 소비가 전문가들의 예상치를 훨씬 웃도는 그러한 충격이었던 쇼크라인 같아요. 소매 판매 급등은 미국 소비가 여전히 뜨겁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증표이다. 뉴욕 증시에서는 연체율이 증가하고 저축이 하락하고 학자금 대출 상환 개시 등의 이유로 미국 소비 둔화가 둔화될 거라고 모두 다 걱정을 할 정도로 걱정을 했는데, 소매 판매가 크게 오르면서 이 모든 것을 다 뒤집어 버렸다는 거죠. 세 번째는 중국에 대해서 반도체 수출 규제가 지속적으로 강하게 나오고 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H100, A100을 해서 A800, H800 이런 식으로 살짝 사양을 낮춰서 중국에 수출을 했는데, 이것마저도 철크덕 금지를 시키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 영향으로 엔비디아가 4.64%나 하락하는 439달러, 거의 뭐 450달러를 잘 견디고 있었는데 430달러대로 439달러대로 무너지는 그러한 충격적인 모습이 나타났죠. 오늘 HBM 관련주들이 모두 무너질 가능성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건 단기적이다. 또 다른 방법이 나오겠죠. 네, 뭔가 다른 방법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무너지면 바로 줍줍하지 말고 떨어진 칼날이라고 보고 좀 기다렸다가 줍줍을 하는 것도 좋다. 그동안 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은 나타나지만 대세 상승, 우상향이라는 이 고래의 모습은 변함이 없다. 그렇죠? 그래서 11월 달에 엔비디아 실적이 나오는데 10월에 하는데 다음 달 중순 정도 엔비디아 실적이 나오는데 이때 실적이 전까지 가격이 계속 지지부진하다면 사서 모아야 되죠. 모아서 엔비디아의 3분기 실적 때 서프라이즈가 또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때 또 팔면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하지 마라. 이렇게 또 요약을 해드리고 싶네요. 금일시장 키포인트 한번 봅시다. 9월 소매 판매 0.7% 상승 이야기했죠. 0.2% 예상했는데 0.7% 상승을 했다. 미국 10월 주택시장 지수도 40을 기록했다. 3개월 연속 하락을 하고 있죠. 주택시장은 좀 쿨링해지는 살짝 침체로 가는 모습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 2년물 채권 수익률 2006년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다. 앞에서 말씀을 드렸죠. 보우만 연준이사 CBDC 도입 금융 시스템에 상당히 위험하다. CBDC는 중앙은행의 디지털화를 CBDC라고 하는데 최근에 하마스가 여러 가지 코인을 이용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CBDC라는 이런 금융 시스템 디지털화에 대해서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18일 이스라엘을 방문할 것이다. 바이든은 내년 선거를 앞두고 진퇴양난에 걸린 거죠. 벌써 이제 전쟁을 두 개를 수행을 해야 되고 가장 뜨거운 다루기 힘든 러시아와 관련된 전쟁을 하나 치르고 있고 또 하나는 중동 전쟁이죠. 아프가니스탄에서 과감하게 발을 뺀 바이든의 입장에서도 중동에 대해서 발을 빼기가 참 이제 어려운 상황이죠. 이렇게 되면 트럼프 시절에 그런 무식한 그러한 전략이 오히려 더 중동의 평화를 가져왔다, 뭐 이렇게 또 역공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민주당 정부로서는 굉장히 곤욕스러운 그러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빨리 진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미국 저사양 A칩도 대중 수출을 금지하겠다. 직격탄을 맞은 엔비디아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아이폰 15 중국 판매 부진. 애플 팀쿡 CEO 깜짝 방중을 할 예정이다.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최근 우리 애플은 177달러까지 빠져 있는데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다. 삼성전자도 뭐 7만 원을 회복을 못하고 있는 상황, 뭐 회복 조금 했다 다시 무너지고 SK 하이닉스만 올라가는 그런 상황인데 애플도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다급했으면 팀쿡이 직접 중국에 또 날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으로 중국 전략광물 리튬이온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어제 우리나라 리튬 관련 산업 종목들이 확 치고 올라오죠. 리튬 가격이 중국에서 이제 반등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리튬 관련 가격들이 오르는데 오늘까지도 추가로 좀 더 오를 가능성이 있어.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물려있는 우리 친구들은 좀 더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에너지라든지 소재라든지 광산, 뭐 광물 이런 쪽에 대한 예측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하지만 워낙 많이 빠져 있어서 어떤 우리 가격적인 측면에서 매력도는 있다. 살짝 조정받으면 단타로 들어가도 될 만한 그러한 가격대인 것 같다. 중국의 전략 광물인 리튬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모습, 이러한 것들이 추가로 리튬 관련주들의 주가나 가격을 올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미국 달러는 105.984, 106이 무너지면서 살짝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WTI는 0.7%나 상승했네요. 85달러. 이제 베네수엘라를 이제 증산을 하게 미국이 이제 협상을 하면서 베네수엘라 정부와 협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루에 300만 배럴을 찍게 해준다면 베네수엘라가 굉장히 이 유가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나라인데 여기서 이제 증산을 해서 나온다면 유가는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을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금은 0.06% 상승, 테슬라 0.39% 상승, 254달러. 오늘 뭐 빅테크들은 거의 다 빠졌는데 테슬라만 유일하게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애플 0.93, 엔비디아 마이너스 4.64, 일라이 릴리 1.34, 노보노디스크는 거의 가격이 변동이 없었습니다. TSMC는 91달러로 0.25% 하락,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0.12% 하락, 메타 플랫폼스는 0.89% 상승하며 마감을 했습니다. 로블록스도 1.91% 상승, 비트코인은 28,500달러까지 상승을 했네요. 네. 현물 ETF를 뭐 만들어 주겠다, 통과된다 만다 이러한 노이즈가 작동을 했는데 일단 28,500달러까지 올라왔죠. 네, 26,000달러 이 근처에 사서 29,000달러, 30,000달러 근처에 파는 이러한 박스권 트레이딩이 비트코인에는 가장 적합한 투자 전략이다. 뭐 나름대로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박스권 트레이딩을 결심만 한다면. 자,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10월의 투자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이게 이제 핵심이죠. 일단은 우리가 실적의 이 모든 것들을 지금 가름을 할 것이다 이야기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금리가 크게 튀어오르고 미국의 소비가 꺾이지 않는 모습들, 그렇다면 긴축, 전쟁으로 인한 경기 침체 가능성 이런 것들로 긴축을 충분히 할 것이다. 이렇게 연준 이사들의 발언들이 나타나면서 분위기가 나름대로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가정이 깔려 있는데 먼저 우리가 더 현실적으로 더 세밀하게 한국 주식시장의 기업들의 실적을 한번 봅시다. 3분기 및 내년 실적 전망치가 하향 중이다. 이런 또 분석을 한 하나증권 애널리스트가 있었습니다. 베타보다는 알파 전략이 유리하다. 베타는 이제 지수 플레이고 알파는 개별 종목 플레이죠. 국내 상장 기업의 올해 3분기 실적은 51조 정도로 전년 동기비 마이너스 10%가 예상되나 추정치 대비 확정치가 못 미치는 어닝 미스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현재 8개 기업 삼성전자, 에코프로, LG전자, 엔솔 등 8개 기업이 잠정 실적 발표를 해서 영업이익이 4.3조 원으로 예상이 3.8조 원을 예상했는데 약 10% 정도 서프라이즈를 보이고 있지만 그 외 종목군에 대해서는 최근 3분기 실적 전망치가 하향 중에 있다. 1개월 전 추정치 대비 마이너스 1.8%나 하향을 하고 있다는 거죠. 특히 기계, 정유, 자동차 업종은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되지만 조선, 음식료, 게임, 해운, 기술 하드웨어, 화학, 항공, 철강 등은 어닝 미스가 예상이 되고 있다. 기계, 정유, 자동차 업종은 어닝 서프라이즈, 조선, 음식료, 게임, 해운, 기술 하드웨어, 화학, 항공, 철강 등은 어닝 미스가 예상된다는 거죠. 실적 시즌에 중요한 것은 언제나 다음의 실적 전망인데 하반기인 3분기와 4분기는 항상 내년에 대한 가이던스라든지 전망이 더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년에 대한 가이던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2024년도 상장기업 OP 마진은 280조, 2023년 올해가 183조니까 굉장히 늘어난 거죠. YOY로 54%나 증가하는 모습이다. 다만 이는 올해 적자 상위 종목 세 종목인 SK하이닉스, 한국전력, LG디스플레이가 각각 내년에 8.2조, 4.1조, 3억 원으로 흑자 전환이 예상되는 기저효과 영향이 크다. 내년에 올해 183조에서 280조 원으로 크게 늘어나는 것은 이러한 세 개 종목, 게다가 이들에 대한 추정치가 자꾸 하향 조정이 되고 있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내년에 실적이 흑자로 돌아설 거라는 것이 지금 시장에 선반영이 돼 있는 상태다. 그렇게 봐야 되는데 문제는 이들이 올해 적자를 크게 만회하고 내년에 흑자로 돌아설 거라는 가정이 선반영된 이후에 추정치가 하향 조정되고 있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애널리스트는 지적을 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까지 우리가 내년에 대한 어떤 실적에 대한 기대치를 너무 높일 필요는 없다. 좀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닌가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연말까지는 우리는 어떤 전략을 써야 되는가? 공매도를 너무 많이 쳤던 상위 종목군들이 숏을 커버하는 수급이 나타날 것이다. 환매수가 나타날 것이다.
L&F, 에코프로, HLB, 호텔신라, 현대바이오, 대주전자재료, 휴마시스, 네패스, OCI홀딩스, 주성엔지니어링, 현대미포조선, 두산퓨얼셀, 이메이드, 에코프로 BM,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공매도를 많이 두들겨 맞았는데 연말에 가면 이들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매도쳤던 것을 환매수로 꺾어야 되는 거죠. 이 중에서 볼만한 L&F, 그 다음에 대주전자, 뭐 이런 거 주성엔지니어링, 에코프로 BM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배당락에 대한 우려로 저퍼미 고배당 스타일이 연말까지 부진했다는 계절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체크를 해야 된다. 고배당 종목들이 연말로 가면 갈수록 뭐랄까요? 배당락에 대해서 어떤 두려움이 또 의외로 있기 때문에 계절적인 효과가 나타나더라. 마이너스로 나타나더라. 하락하는 추세가 많았다. 이런 것들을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실적 상향 스타일은 11월 부진 이후에 12월 반등 움직임이 나타났는데 펀드 클로징 수요가 11월부터 조금 이르게 나타나고 12월부터는 점차 내년 베팅이 이루어지는 액션이 나타나는 것들도 좋은 투자의 포인트다. 그래서 11월까지는 전부 다 펀드들이 클로징을 하고 12월부터는 오히려 내년을 대비해서 펀드들이 다시 사는 경향. 그래서 11월 말까지는 좀 매도가 좀 많이 나올 것 같다. 올해 많이 올랐던 종목들 위주로 매도 이익 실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대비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따라서 올해 개별 종목들을 한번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잘 보시고 자기가 샀던 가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그 종목의 올해 연간 전체 수익률 한번 봐야 되는 거죠. 자기가 샀던 가격은 아무 무의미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연말에 두들겨 맞을 가능성 높아 보인다. 팔았다가 다시 12월에 사는 것도 좋은 전략 중에 하나이다. 이 중에서 가장 유효한 것은 공매도를 많이 두들겨 맞았던 종목이 12월에 갈수록 공매도를 풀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잘 이용해서 투자를 하는 전략. 이 정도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전략이다. 이렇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결론 한번 봅시다. 어마무시한 금리 상승이 나타난 시장치고는 나름 선방에 성공한 하루로 보는데 하지만 분위기는 험악합니다. 핵심은 엔비디아발 중국 반도체 수출 금지 조치가 너무 큰 충격으로 한국 시장에 다가올 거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소비마저 지속적으로 뜨거워지면서 FOMC의 긴축 완화가 상당히 또 물 건너갈 그런 가능성. 주식시장이 퐁당퐁당하면서 하루 오르고 하루 빠지면서 그냥 우리 개인들의 계좌가 녹아나는 그러한 모습, 이런 어려움이 지속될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 하루입니다.
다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을 안정화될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으며 내년 대선을 앞두고 미국 정부가 모든 시장을 활성화하고 문제점을 해결하려는 조치를 취해야죠. 그렇지 않으면은 대선에서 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나타나는 모습이 연말로 갈수록 강하게 나타날 것 같은데, 이렇게 잘 견딘다면 주가는 이번 거면 잘 견딘다면 주가는 다시 기술적 반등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FOMC 발 긴축 완화, 그리고 내년 금리 인하 가능성 등 이러한 기본적인 펀더멘탈의 좋은 점들 깔고 주가는 늘 불안의 벽을 타고 상승한다. 이 격언을 꼭 기억을 하시고, 불안을 하면서 뭔가를 해야 될지 모르는 이 불안불안한 모습을 잘 견디는 방법 외에는 지금 방법은 없습니다. 하루 오르고 하루 빠지는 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죠. 자기가 산 종목의 우상향을 믿고 다시 한번 살펴보고 네가 맞는 거냐 다시 한번 공부해보고 잊고 또 잊고 그렇게 해서 확신이 쓴다면 견뎌야 되는 거죠. 지금 상황은 퐁당퐁당 상황을 이기는 것은 자기의 그 주식에 대한 믿음과 확신뿐이다. 믿음과 확신이 없으면 팔아야 되죠. 믿음과 확신이 있으면 오늘 비록 엔비디아발로 한미반도체 뭐 이런 HBM 관련주들이 박살이 나더라도 이게 우상향이다. 한미반도체는 7조를 갈 것이다라고 믿는다면 견디셔야죠. 어려운 장이 오늘 시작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그러한 어려움을 뚫고 정말 인동초처럼 겨울에 살아나는 그런 동백꽃처럼 아주 인내의 꽃을 피우는 그러한 멋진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너무 어려운 시장입니다. 여러분 용기 잃지 마시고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아참, 또 우리 광고 해야죠. 네, 투자에 우리 방향성을 잃어버리신 분들 카페로 오십시오. 네, 이 카페 주소 치고 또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도 여기 주소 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관심 종목이 필요하신 분도 우리 카페로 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